사료까지 말해야 돼. 팔조법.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잡아 죽이고 남에게 상해를 입힌 자는 곡식으로 배상하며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는다. 구석기 신석기 그 귀염둥이 있잖아. 빗살무늬 토기 뭐 그거 하고 나서 이거 하는 거야. 옥저 동예 누구죠? 고구려잖아. 여러분 요건 꼭 기억해야 돼. 관자. 고조선 관련 기록물 중엔 가장 오래된 거야. 우리 역사서 아니야. 둘 다 중국 역사서야. 그리고 여러분 관자는 공무원 기출에 이미 너무 여러 번 나왔어. 정답 4번 끝. 다음 글 통해서 알 수 있는 나라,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잡아 죽이고 끝났네. 고조선 관련을 찾으시면 되죠. 자, 동맹 그러면 뭐야? 고구려잖아. 자, 민며느리제 그럼 누구예요? 옥저. 순장 그러면 부여, 번금 8조, 그냥 팔조법, 팔조금법이라고 얘기하는데 한능검에선 꼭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시험에도 이 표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이 표현을 일부러 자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이었습니다. 자, 대원군. 대원군 틀리면 안 돼. 이 사건은 뭐야? 병인 박해. 자, 그래서 병인 박해로 생기는 사건 뭐야? 병인 양요. 병인 양요 고르면 되네요. 그래서 정답 3번. 자, 조미소 통상 조약은 82 상관없고요. 자, 운요 사건은 뭐야? 강화도 조약의 직접적 배경이고, 어재연 광성보 이러면 신 미잖아, 미. 여러분 이거 너무 유명한 사료다. 딱 보는 순간 나와야 돼. 자, 최승로의 시무 18조 고려 성종. 고려 정치에서 최근 여러분 출제율 1위예요. 초기 국왕의 업적. 성종 문제는 공무원 시험에서는 요 패턴이 제일 많았어요. 고려 성종을 물어볼 때 뭘 꺼내는 거야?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꺼내놓고 물어보는 거 있죠? 최승로 성종, 성종 최승로 거의 뭐 한 쌍이야. 과거제도 처음 실시하는 거 누구야? 광종. 사학시비도 성애하게 만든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해동공자 최충. 11세기 문종. 전국에 12목을 설치했다. 정답이네요. 개경이 나성 건립하는 거, 나성이 뭐지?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어막 돌리는 걸 나성이라 그러죠. 현종. 혹시 만약에 사료 몰라서 헷갈렸다. 그럼 이 사료 오늘 이후에 무조건 기억해야 돼. 실학자 사료 중에 아마 빅3쯤 될 거예요. 제일 많이 나온 사료쯤 될 거야.
이익 사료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그럼 사료를 읽다 보면 영업전이란 말이 보여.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제일 중요하다? 영업이익, 영업이익. 그래서 영업전이 보이면 누구야? 이익. 정약용의 그 여전제 사료. 중상학파에서는 얘가 무조건 1등이에요. 제가 볼 때는 실학 사료 제일 많이 나온 요게 세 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하나 좀 더 얘기한다면 홍대용 의산문답이에요. 실론과 허자의 대화 4개. 공무원 최근 10년 동안 실학과 관련된 사료 중에는 이거보다 많이 나온 거 없을걸요? 사료 틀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 경쟁자들 조금 제대로 공부했으면 다 맞춰. 박제가, 북학의, 우물물의 비유. 자, 열하일기는 박지원. 정약용과 함께 종두법. 정답이네. 천주교들 탄압한 신유박해 때 유배영. 이건 정약용 아니야? 정약용, 정약전 그 브라더들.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이게 무한우주론 홍대용의 의산문답에서 얘기하는 거야. 되죠? 그래서 정답 2번입니다. 본법은 헌법에 의해서 농지를 농민에게 적절히 분배함으로써 이승만 정부 때 자 만들어지는 1949 농지개혁법이에요. 여러분 현대경제사에서는 이승만 정부의 농지개혁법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어. 자, 임야와 산림을 제외한 자 농지를 대상으로 했다. 맞죠? 3정보 미만의 토지는 그래 요 기준이 3정보야. 그래서 농민도 최대 3정보까지 받을 수 있고 3정보 미만은 대상에서 제외돼. 맞아. 그 다음에 6.25 당시 남한의 공산, 오 맞죠. 맞죠. 토지 자본이 산업 자본으로 대거 전환되는 결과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많은 땅을 갖고 있는 부재지주의 땅이 매입의 대상이 되잖아. 땅이 필요한 농민들한테는 5년 분할 상환 방식으로 해서 주고, 그리고 지주들은 대신에 땅을 국가에 넘긴 대신에 돈을 받잖아. 그래서 그 돈으로 다른 산업에 투자하라고. 그래서 이게 원래 목적이야. 근데 문제는 실제로 이게 전환이 잘 안 돼요. 이게 50년 3월부터 시작되거든요. 이 법에 근거해서. 근데 50년 6월이 뭐야? 6.25 전쟁이잖아. 그러니까 6.25 전쟁이 나면서 실제로 많은 지주들이 대거 몰락해요. 이러면서 산업자본으로 실제로 전환이 아주 미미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원하는 목적을 좀 거두지 못했죠. 자, 그래서 4번이 틀렸어요. 유네스코 문화유산 그리고 주요 문화재 문제는 요즘에 지방직에선 거의 나오는 분위기야. 그러니까 예전에 좀 많이 나오다 요즘에 좀 덜 나오는 주제가 있고, 덜 나오다가 요즘에 거의 정말 많이 나온다. 이번 시험에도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주제가 있는데 그게 얘예요. 그 출제 빈도수별로 우리 교재가 만들어져 있잖아. 여기 보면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주제 아니야. 그만큼 많이 나오는 주제야. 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이야. 대한제국의 전국으로 석조전이 건립되었다. 틀렸지. 고종이 여기서 대한제국의 부흥을 꿈꿨던 궁이에요. 덕수궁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조선자매 역량을 공고히 한다. 그래서 조선의 자매들아 단결하라. 끝났다. 뭐야? 1927년 근우회. 자, 그래서 근우회 관련된 거 고르시면 돼요. 자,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단체다. 찬양회야, 찬양회. 그쵸? 근대 개항기 구한말에 있었던 거야. 여러분 60만 세 운동 26년이잖아. 근데 신간회랑 근우회는 27년인데 시간이 안 맞잖아요. B. 신간회 맞잖아요. 정답 3번. 그죠? 자, 그 다음에 이화학당 이거는 여러분 1880년대야. 1886년 이거 스크랜튼 부인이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 3번이었습니다.